2023년 단종되는 메뉴는 뭐가 있을까? 그냥 궁금해. 맥도날드에서 그동안 꾸준히 사랑받아왔던 초코콘, 애플파이, 필레오 피시버거, 더블 필레오 피시버거가 2023년부터는 사 먹을 수 없습니다. 메뉴 최적화를 위한 한국 맥도날드의 결정이라고 하는데 사람들에게 사랑받지 못하는 호불호 메뉴라는 이유로 단종되었다는 추측이 있습니다. 엽기 떡볶이도 마찬가지로 크림 떡볶이와 분모자 튀김이 단종되는데요. 분모자 튀김은 나오자마자 호평이 많은 가운데 꾸덕한 크림과 트러플 오일까지 들어가 인기가 많았던 크림 떡볶이는 매니아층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단종이 되어 많은 사람들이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디야에서는 녹차 플래치노, 콜드브루 크림넛, 제주청귤 블라썸, 화이트 초콜릿 등 무려 14가지 음료들이 단종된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콜드브루 크림넛과 시원한 플래치노를 즐겨 마시곤 했는데 이제는 어디로 가야 하죠? 현재 CU에서 열정적으로 팔리고 있는 연세우유 빵 시리즈 중에 메론맛이 단종되었다고 합니다. 못 먹어본 상태에서 단종된 탓인가 더욱 궁금하게 느껴지는 메뉴입니다.